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시월 다섯째 주일이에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쁘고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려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날 만드신 분, 날 사랑하는 분, 저 하늘과 바다도 하나님 만드셨죠. 널 사랑한다. 너와 함께 할게. 하나님 그 큰 사랑 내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찬양해. 두 손 높이 들고 춤을 추며 온 맘 다해 크게 외쳐봐. 하나님을 찬양해. 두 손을 높이 들고 영원한 하나님 사랑 언제나 기뻐 노래해. 날 만드신 분, 날 사랑하는 분, 저 하늘과 바다도 하나님 만드셨죠. 널 사랑한다. 너와 함께 할게. 하나님 그 큰 사랑 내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찬양해. 두 손 높이 들고 춤을 추며 온 맘 다해 크게 외쳐봐. 하나님을 찬양해.
두 손을 높이 들고 영원한 하나님 사랑 언제나 기뻐 노래해. 하나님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 우리 맘에 오셔서 우리 새롭게 해. 기쁨으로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온 맘으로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 우리 맘에 오셔서 우리 새롭게 해. 하나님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 우리 맘에 오셔서 우리 새롭게 해. 기쁨으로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온 맘으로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 우리 맘에 오셔서 우리 새롭게 해.
다 함께 뛰어라 통통통, 다 함께 통통통통통통통. 함께 찬양해 으쓱으쓱. 함께 찬양해 흔들흔들. 하나님께 다 함께 뛰어라 통통통. 다 함께 뛰어라 통통통통통통통. 함께 찬양해 으쓱으쓱. 함께 찬양해 흔들흔들. 하나님께 함께 찬양해 으쓱으쓱. 함께 찬양해 흔들흔들. 하나님께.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이 시간 기도 드릴 때 우영의 부장 선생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쁜 손 모으고 함께 기도드려요.
두 손 소리 없이 자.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게 하시고 나뭇잎들이 노랑 빨강 옷으로 갈아입는 예쁜 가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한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야아야 아플 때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예쁘게 예배 드릴래요. 예배 시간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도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잘 전하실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희들의 마음도 꼭꼭 붙들어 주셔서 말씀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뚜벅뚜벅 말씀 따라 뚜벅뚜벅 예수님 말씀 따라서 예수님처럼 살아가요. 말씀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 이루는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처럼 뚜벅뚜벅. 오늘도 뚜벅뚜벅 말씀 따라 뚜벅뚜벅 예수님 말씀 따라서 예수님처럼 살아가요. 말씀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 이루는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처럼 뚜벅뚜벅.
샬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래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은 예수님이 새 약속을 주셨어요 입니다. 예수님이 새 약속을 주셨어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읽어볼까요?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목사님이 읽고 우리 친구들이 따라서 읽어보세요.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네, 친구들 참 잘했어요. 이제는 목사님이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네, 친구들 이제 하나님이 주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어둑어둑 유월절 저녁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그때 예수님이 빵을 들어 기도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받아라. 이것은 내 몸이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신 빵을 나누어 먹었어요. 또 예수님은 잔을 들어 기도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신 잔을 나누어 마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식사를 하시며 새 약속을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약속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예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예수님이 주신 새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에요. 번쩍번쩍 빛나는 옷을 입은 사람도 왔어요. 영차 영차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한 옆집 아저씨도 윗집 아주머니도 왔어요. 동글동글 귀여운 아이들도 왔어요. 에헴, 할아버지도 왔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이것 좀 먹어보세요. 우와, 정말 맛있네요. 사람들은 가져온 음식을 함께 먹었어요. 서로서로 기쁘게 나누었어요. 배가 고픈 사람이 더 먹을 수 있도록 기다려 주기도 했어요. 바울이 말했어요. 여러분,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시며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사람들은 빵을 떼어 먹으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했어요. 또 사람들은 잔을 나누어 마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했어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빵을 먹고 잔을 나누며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했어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않겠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겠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예수님이 주신 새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우리 교회 사람들이에요. 반짝반짝 주일 아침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교회 사람들이 모두 모였어요. 함께 빵을 먹고 함께 잔을 나누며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아멘, 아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겠어요. 기도하며 다짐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사랑하며 살겠어요. 네, 친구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사랑하는 멋진 친구들 되세요. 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월 성경 암송할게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